안녕하세요, 체어맨입니다. 저는 오늘 볼링공을 사러 갈 거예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었던 볼링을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공도 사고 아대도 사서 본격적으로 볼링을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하고 볼링공 사러 한번 가보시죠.
광나면 잘 깨진다는 얘기를 하는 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드볼인데 하드볼이 이렇게 잘 깨져.
음,
그래갖고 이렇게 깨진 걸 다 메꾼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소리를 많이 하시는 거고, 광나는 볼이 잘 깨진다 그게 아니고 우방들이 기름을 많이 먹고 나중에 보면 기름 빼고 나면 기름을 많이 흡수하잖아요.
음, 음,
기름을 많이 빼고 나면 기름 빼는 자리에 이렇게 금이가 있어요.
음,
깨지지는 않는데 금이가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볼을 쓰다가 오래 내비두고 안 쓰고 뭐 이러면은 볼이 갈라져요.
네.
지금 이렇게 잡으실 것 같으면은 저거 뚫은 자리에 똑같이 뚫으면은 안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살짝 벌려서 뚫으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넓게 잡으셔서 이렇게 뚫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표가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어떻게 뚫어야 속도가 안 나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거는 손이 그냥 일자로 붙이셔갖고 이렇게 잡으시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손이.
예. 네. 예.
이렇게 잡으셔야 되는데 지금 잡으시는 스타일은 이렇게 벌려서 잡으니까 잘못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일반인들, 그러니까 옛날에 볼링을 쳐보셨다니까, 옛날에 볼링을 어렸을 때 쳐봤을 때는 분명히 이렇게 뚫어졌을 거예요.
제가 잘못된 거예요? 네. 예, 어렸을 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뭐 하체가 이제 불편하시니까 앉아서 던져야 되니까 손에 이렇게 그립감이 이렇게 잡혀야 되니까 넓게 잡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예, 예. 아, 어,
그래서 조금 손동작이 이렇게 바뀌셨는데 이렇게 뚫으려고 그러면 메꿨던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약간 좀 좁잖아요.
네.
거기서는.
음.
그러니까 그 정도는
그러면은 지금 뚫은 거는 넓혀서 뚫으셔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원래
좀 넓혀서, 넓혀서 뚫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원래대로 뚫으면 오히려 제가 불편할까요? 야, 아람아, 근데 너 공 살 거면 가방을 공 두 개짜리를 사서 네 거 내 걸 넣어놓고 볼링장에 맡겨놓는 게 낫지 않냐?
네.
너가 볼링공을 살 거면.
네.
그러니까 살 거야 말 거야?
볼링 공이야?
어.
지금은 안 살래요.
그러면 가방을 나 그럼 하나짜리 사?
두 개짜리 사세요. 사장님 돈으로 사는 거니까.
두 개짜리가 십만 원이래. 그러니까 너가 너가 보태서 사야 돼.
안 싫어요.
아이씨, 그럼 너 따로 사.
<laughs> 싫어요.
아, 돈이 안 돼.
안 싫어요.
아, 너 진짜 별론 것 같아.
사장님 사줘요. <laughs> 진짜 하루 이틀이에요.
반 아픈데 이런 게 제일 나빠.
아, 지- 진짜.
아.
저 좋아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 너 볼링공 안 살 것 같은데?
살 거예요.
나만 사고 너 안 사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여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너 아대도 너 산다 그러고 안 사고 너.
아대는 뭐 오늘 아대 살까요, 온 김에?
아대 팔아 여기서. 아대 하나 살래?
저 상관없어요.
상관이 네 앞에 있는데 왜?
아, 사, 그죠, 사장님 제 상관이죠.
<laughs> 네, 네 상관이 네 앞에 있는데.
우리 사장님이시니까. 너도 유튜브 나올래?
손을 요 정도 끼시고
뽀글이도 출연한 거네?
이름이 꼬리예요?
엄지 이렇게 끼실 거예요.
뽀글이.
이렇게 드실 건데 손 잡는 게 이렇게
뽀글뽀글해서 뽀글이.
응, 귀여워.
벌려서 잡으시면
큰 돈, 큰 돈 들여가지고 내가 볼링 투자를 해서.
좋아요.
너 나중에 너는 투자 안 할 것 같다.
네?
나만 투자하고 너는 투자 안 할 것 같다.
아니에요. 사장님은 저기 볼링 잘 치시니까.
에이, 아니야. 야, 이, 이렇게 해야 잘 칠 수 있어.
저야 뭐.
이렇게 해야지.
귀여워. 그렇게 해야 된다고요?
이렇게 해야지 잘 나오는 거야, 점수가. 너처럼 맨날 하우스볼 치면 이게 안 돼.
하우스볼 맞, 손에 맞는 거 찾은, 찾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맞춰야 된다고 이렇게. 좀 십일 파운드짜리 지붕해달라 그래?
십일도 무거워요. 십, 십 써야 돼, 십 써야 돼요.
그럼 십 파운드짜리로 십오 분이면 하네요. <laughs> 십오 분이면 하시니까.
<laughs> 사장님 혼자 돈 쓰는 게 그렇게 싫으신 거예요?
아니 아니 나는 더블백을 같이 사가지고 이렇게.
저는 그러면 저는 집이 강서구 가양동이니까 강서구 재난지원금으로 강서구 볼링장에서 살게요.
어. 아. 아. 그 볼링장이 주소지가 인천으로 돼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아니겠죠, 설마.
그런 경우들이 보통 볼링의 메카 인천이거든.
그리고 저희 동네에도 볼링장 많아요.
어.
아, 강서구 같으면 팔팔 가면 되잖아요.
그치.
팔팔.
네, 팔십팔 안에도 있어요. 팔십팔 체육관.
너 몇 년생이야?
저 팔팔오요.
너 팔팔.
팔십오는 거기 못 가요? 갈 수 있을걸요?
하루 못 가.
팔십팔 년생만 갈 수 있어요?
어, 팔팔.
제기랄.
여러분, 저는 이제 볼링공을 구매해서 네, 지공까지 다 마쳤고, 예, 가방 세트까지 같이 구매해서 예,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예, 이번 주 토요일부터 볼링을 다시 시작할 건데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못했었어요. 그래서 다시 할 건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장비를 구매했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볼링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는 볼링장에서 볼링 치는 뭐 영상 한번 더 찍어서 올려드리긴 할 건데 해서 그때 볼링장에서 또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